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는 육십삼 년 토끼띠 분들에게 마음의 평안과 함께 주변 사람들과 깊어지는 인연의 기쁨이 찾아옵니다. 가족과 친구 사이에서 작은 오해나 서운함이 쌓여 소외감이나 답답함을 느꼈던 분들도 많으시지요. 하지만 이번 달은 속상했던 마음들이 따뜻한 대화로 부드럽게 풀리며 새로운 희망을 발견하게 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기쁨을 더욱 크게 키우고 좋은 인연을 이어갈 수 있는 제대로 된 지혜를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마음을 나누어 주세요. 먼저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십일월은 자연이 잠시 쉬어가는 달입니다. 들녘의 곡식이 수확을 마치고 나무들도 지혜롭게 잎을 내려놓는 시기이지요. 이런 때에 육십삼 년생 토끼띠 분들께는 겉으로는 고요해 보여도 마음속 에너지가 한껏 차오르는 아주 특별한 흐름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달은 올해의 기운과 한 달 동안의 흐름이 서로 도우며 토끼띠가 가진 선한 속성의 생기와 활기를 더해주는 시기입니다. 작고 여린 듯 보이지만 속에는 단단한 의지가 깃든 토끼띠의 본성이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불교에서는 늘 물 흐르듯 순리대로 살아가며 고요한 마음을 유지하라고 가르칩니다. 이번 달에는 마음에 남은 아쉬움이나 작은 근심들이 자연스럽게 풀려가고 더 큰 평안으로 안내받게 될 것입니다. 토끼띠에게 이 달이 좋은 이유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따스한 인정과 신뢰를 얻게 되는 특별한 기회가 많다는 점입니다. 토끼띠의 부드럽고 사려 깊은 성격이 잘 드러나 가족과 동료, 그리고 친구들 사이에서 믿음직한 버팀목으로 자리 잡게 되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누군가에게 조언을 해주거나 힘든 일을 함께 나눌 때 덕분에 마음에도 큰 보람이 쌓입니다. 또한 오랜만에 연락 온 지인이나 새로운 인연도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기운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지나쳤던 인연에게 이번 달만큼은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배려 하나가 큰 복이 되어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이달에는 반드시 자신의 생각과 마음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것을 실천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평소에는 조용히 속으로 감정을 삭이셨던 분들도 이번 달에는 솔직하게 의견을 나누고 기쁜 일이나 감사한 일은 꼭 말로 전해보시길 바랍니다. 가족, 친구, 동료 등 가까운 사람에게 먼저 다가가 손을 내밀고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면 생각지도 못한 기쁨과 응원이 되돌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평소에 하고 싶었지만 미뤄왔던 일이나 배워보고 싶었던 취미에도 작은 도전을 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연스럽게 새로운 즐거움이 생기고 삶의 활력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육십삼 년생 토끼띠에게 다가올 좋은 일로는 오랜만에 잊혔던 친구나 가족과의 만남에서 큰 위안을 얻게 되는 일이 있습니다. 따뜻한 모임이나 소소한 회포를 푸는 자리에서 상상도 하지 못한 좋은 소식이 전해지거나 힘이 되는 인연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맡은 일이나 책임감 있는 자리에서는 주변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이 따르게 되어 자신감이 한껏 높아지는 달이 될 것입니다. 올해의 전체적인 흐름과 십일월의 에너지가 서로 어우러지는 덕에 새로운 계획이나 꿈에 착수하기에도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이달에 놓치면 후회하는 큰 신호는 평소와 다른 새로운 기회가 가까이 왔을 때 망설임 때문에 지나치는 것입니다. 특히 주변에서 도움을 청하거나 함께 일하자는 제안이 들어오면 부담스럽더라도 한 번 더 마음을 여는 것이 좋습니다. 이럴 때 작은 용기가 큰 복의 씨앗이 되어 훗날 더 큰 결실로 돌아오게 됩니다. 새로운 시작이나 변화에 두려움을 갖기보다는 천천히 한 걸음씩 내딛어 보는 지혜로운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조심해야 할 일로는 마음속에 쌓인 근심이 있을 때 혼자만 생각에 갇히지 않도록 하는 점입니다. 혹시라도 답답한 일이 있다면 꼭 가까운 사람과 대화로 풀어내시길 바랍니다. 이런 시간을 통해 오히려 서로의 신뢰가 깊어지고 삶이 더 단단해지는 기회가 됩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작은 실천과 따뜻한 마음이 이번 달에는 무엇보다 소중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십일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차분하면서도 유연한 물의 기운이 흐르는 달입니다. 이러한 흐름은 토끼띠가 가진 부드럽고 조화로운 성품에 더 깊은 평안과 순리를 더해줍니다. 육십삼 년생 토끼띠는 선한 마음과 섬세한 감각으로 주변의 변화를 빠르게 캐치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이번 달에는 그런 민감한 직감이 재물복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구도가 펼쳐집니다. 특히 연말로 접어드는 이 시기, 자연스럽게 정리와 정돈의 기운이 강해집니다. 불교의 지혜에는 마음을 맑게 하고 집안 구석구석 정리를 하면 복이 찾아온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달엔 사물이나 관계를 정리하며 마음을 비워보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금전운이 따라붙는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현명한 토끼띠는 투박하게 돈을 쫓기보다 자연스럽게 좋은 흐름을 즐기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런 태도가 이번 달에는 하늘의 도리와 자연이 흐르는 물길처럼 재물이 스며들듯 들어오게 돕습니다.
이달 토끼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래된 인연이나 오랜 경험에서 우러나는 신뢰가 빛을 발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번 달은 남의 소개나 평소 알고 지내던 사람을 통해 예상치 못한 도움이나 기회가 오기 쉬운 달입니다. 마치 들판의 풀잎 사이로 산새가 조용히 내려앉듯이 큰 소리 없이 복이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이 시기에는 평소보다 말이나 행동에 부드러움을 더하면 그 자체로 복이 되어 금전운이 한층 넓어집니다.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지난 일들을 차분하게 돌아보고 금전적으로 미뤄두었던 일들을 마무리하는 것입니다. 전기료나 관리비처럼 소소하게 남아있던 비용을 미리 챙기고 빌려준 돈이 있다면 부드럽게 상기시키면 작은 금전 흐름 하나하나에서 기쁨의 씨앗이 싹 틉니다. 이 달에 반드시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도 있습니다. 누군가가 차 한 잔을 권하거나 가벼운 만남을 약속할 때 기꺼이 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상치 못한 자리에서 재물과 인연이 한꺼번에 다가오는 운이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선물이나 작은 보답을 받게 된다면 이는 더 큰 복이 들어올 예고이니 감사한 마음으로 즐기면 됩니다. 조심해야 할 점이 있다면 걱정이나 불안을 너무 크게 품지 않는 것입니다. 마음이 편안하면 좋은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불필요한 근심은 구름처럼 자연히 흩어집니다. 이번 달에는 가벼운 마음과 활짝 웃는 얼굴, 그리고 주변의 작은 인연 하나하나에 정성을 다하는 자세가 가장 큰 복을 부르는 열쇠입니다. 이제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십일월 당첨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물의 기운이 넉넉히 흐르는 때입니다. 맑은 시냇물이 흐르듯 토끼띠에게는 마음속 여유와 평온이 깃드는 시기입니다. 산속의 대나무처럼 세상 바람에도 잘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갖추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십삼 년생 토끼띠는 본래 온순하고 따뜻한 마음씨가 강점인데 이번 달에는 그 따스함이 더 두드러집니다. 밖으로는 조용해 보여도 속에는 알차고 단단한 뿌리가 내려집니다. 물의 기운이 강해지는 달이니 마음의 근심이 자연스럽게 씻기고 새로운 희망의 싹이 자라나는 듯한 느낌이 들 것입니다. 이 시기는 토끼띠 분들에게 아주 부드러운 기운이 돌아옵니다. 평소보다 더 사려 깊고 주변 사람의 배려하는 마음이 커지기 때문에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관계가 더욱 따뜻해집니다. 특히 오랜 시간 이어온 인연에 마음이 통하고 이해가 잘 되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자연스럽게 도움을 주고받으면서 속 깊은 대화를 나누기에 아주 좋은 달이라 볼 수 있습니다. 마음을 여는 것이 커다란 복이 되어 돌아오고 작은 친절 하나가 큰 감사로 이어지는 순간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번 달에 토끼띠가 반드시 해야 할 것은 가벼운 산책이나 자연에서의 명상처럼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입니다. 조용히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고 지난 시간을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오래된 걱정이 사라지고 새로운 결심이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또한 가까운 이들에게 고마움이나 사랑을 꼭 표현해 보시길 권합니다. 진심을 담은 말 한마디가 상대와의 인연을 더 깊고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번 십일월에는 생각지 못한 기쁜 소식이 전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랜만에 연락이 끊겼던 지인이나 예전에 함께 일했던 누군가에게서 따뜻한 연락이 올 수 있습니다. 이 만남과 소식이 앞으로의 흐름을 바꾸는 소중한 기회가 됩니다. 또한 작은 재물의 기쁨이나 기대하지 않았던 선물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이는 오랜 세월 동안 베푼 선행이 돌고 돌아 복으로 돌아오는 신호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갑자기 누군가에게서 협력 제안이나 도움을 구하는 요청을 받는 순간입니다. 이런 기회는 토끼띠의 온화한 성품과 신뢰를 바탕으로 새로운 인연과 기쁨이 연결되는 출발이 됩니다. 선뜻 손을 내밀어 도우면 그만큼 큰 복이 함께 찾아옵니다. 이 시기에 조심해야 할 점이 있다면 너무 혼자서 모든 것을 안고 가지려는 마음입니다. 주변과 함께 나누고 작은 고민도 이야기하다 보면 생각보다 쉽게 해결의 실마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려움이 다가와도 마음의 문을 열고 긍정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모든 것이 좋은 쪽으로 풀려나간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제부터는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이번 달 재물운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조용한 바람이 한 번쯤은 들려오는 늦가을입니다. 자연의 이치가 겨울을 준비하는 시기지만 토끼띠 분들에게는 오히려 내면의 힘이 서서히 자라나는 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가장 좋은 색상은 푸른빛과 흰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푸른빛은 봄의 생명력을 떠올리게 하고 흰색은 새로운 출발과 맑은 마음을 상징합니다. 이 색들은 토끼띠가 지닌 부드럽고 친근한 기운을 더욱 밝게 만들어줍니다. 토끼띠 분들은 원래 마음이 섬세하고 사람을 따뜻하게 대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번 달의 흐름은 그런 따뜻한 마음이 자연스럽게 사람들과 잘 어울릴 수 있게 도와줍니다. 들판에 내리는 이슬처럼 작고 소박한 기쁨이 자주 찾아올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이 토끼띠 분들의 조언을 구하거나 도움을 요청할 때가 많아지고 그 과정에서 인정과 신임이 쌓여가는 모습입니다. 불교의 가르침에서 작은 인연도 소중히 여기라는 말씀이 있듯 이번 달은 주변 인연을 더욱 귀하게 여길수록 복된 흐름이 따라옵니다. 사주적으로 볼 때 을사년과 정해월의 만남은 부드럽지만 단단한 뿌리를 내리는 기운을 만들어냅니다. 토끼띠 분들에게는 이 흐름이 재물운에도 좋은 영향을 주어 본인이 하는 일에 작은 결실이 생기고 그 결실이 또 다른 기회로 이어집니다.
특히 새롭게 시작하는 일이나 소소한 투자가 좋은 시너지로 다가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놓칠 뻔했던 작은 기회도 이번 달에는 토끼띠 특유의 신중함과 친절함으로 잘 잡게 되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한편 속상하거나 생각과 마음이 꼬일 수 있는 계절이지만 오히려 이런 때일수록 긍정적인 마음을 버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을 편하게 비우고 지혜롭게 생각하면 걱정이 줄고 오히려 마음의 여유가 들어옵니다. 토끼띠 분들이 늘 해오던 배려와 경청의 태도는 이번 달에도 큰 복이 되어 돌아옵니다. 마지막으로 푸른빛 옷이나 흰색이 더해진 소품을 가까이에 두고 생활하면 재물운에 더 좋은 기운이 깃든다고 할 수 있습니다. 평소보다 조금 더 밝은 미소와 따뜻한 말 한마디를 아끼지 않는 것이 곧 행운의 씨앗이 된다는 점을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십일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십일월은 찬 공기가 점점 깊어지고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는 시기입니다. 이런 때일수록 나무처럼 곧고 물처럼 유연한 마음가짐이 복을 부릅니다. 육십삼 년생 토끼띠 분들은 세상살이의 여러 경험 속에서 부드러움과 지혜를 쌓아온 분들이라 이번 달의 흐름과 아주 잘 맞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햇살이 비치는 아침 숲길을 걷는 것처럼 조용한 기쁨이 찾아드는 시기입니다. 토끼띠의 본래 따스하고 조심스러운 성향이 서늘한 바람과 만나면서 안정과 평화를 불러오지요. 매사에 성급할 필요 없이 천천히 자신의 리듬을 지키는 것이 가장 큰 복이 됩니다. 이달 돈운을 더욱 밝게 이어주고 싶은 분께는 세 가지 풍수 물건을 추천합니다. 첫째는 잘 여문 산수유 열매처럼 둥글고 붉은 열매 장식이 좋습니다. 이는 집안의 건강한 활력을 더해주고 금전운을 불러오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둘째는 투명한 유리그릇에 깨끗한 물과 동전을 담아 현관 가까이에 놓아두면 좋습니다. 맑은 물의 흐름이 집에 들어오는 복을 막힘없이 불러들이고 동전이 금전의 순환을 의미하기에 도움이 됩니다. 셋째는 차분한 색감의 나무 조각상이나 작은 숲 풍경 그림도 추천합니다. 나무의 기운이 토끼띠 본연의 에너지를 북돋아주고 바깥의 나쁜 기운을 막아주면서 선하고 넉넉한 복을 집안에 심어줍니다. 불교의 가르침에 따르면 마음이 너그럽고 원만해야 복도 더 잘 들어오지요. 이번 십일월에는 어려운 일도 포근한 마음으로 바라보면 뜻밖의 도움과 기회가 찾아옵니다. 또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부드럽게 이어지니 오랜만에 연락이나 새로운 만남에서도 좋은 일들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사주 명리학적으로 보면 이번 달에는 토끼띠와 물의 기운이 서로 어우러지면서 작은 노력이 큰 결과로 이어질 흐름이 펼쳐집니다. 예를 들어 평소보다 조금만 더 부지런히 움직이면 생각하지 못한 곳에서 금전적인 소식이 들어오기도 합니다. 새로운 계획이나 예전부터 생각만 하던 일을 시작한다면 탄탄히 뿌리를 내릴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만약 잠시 마음이 흔들리거나 조바심이 날 때에는 잠시 멈춰 숨을 고르며 자신이 이루어온 것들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흔히 복은 밖에서만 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에서 자라나는 것임을 다시금 느끼는 달이 될 것입니다. 집안 구석구석을 정돈하고 필요 없는 물건을 나누거나 버리는 것만으로도 새로운 복이 들어올 자리가 생긴다 여겨집니다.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품으면 그 힘이 자연스럽게 돈복으로 돌아옵니다. 십일월의 밝은 에너지를 마음껏 누리시길 바랍니다.